동화약품 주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동화약품의 경우에는 대한민국 최초의 제약회사로 팔십칠 년에 설립되었고 주, 어, 상품이 가스활명수가 있죠. 이러한, 어, 가스활명수 외에 항감염제, 항염제, 어, 호흡기계 등 여러가지 이제 또 헬스케어 의료기기 사업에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데요. 어, 작년까지만 해도, 어, 어느 정도 이제 상승폭을 유지하였고, 어, 그리고 약 만원대에서 오토머니는 매수 신호를 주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약 세 배 정도의 수익을 내주었고, 그리고 나서 최근에 또 바닥에 들어갔을 때는, 어, 오토머니는 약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또 매도 신호를 주어서, 어, 약, 어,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게끔 그렇게, 어, 도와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앞으로도, 어, 바닥권에서 약 만 원 정도에서, 어, 매수를 할 수 있다면 계속 가져가도 좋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